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는 상식이다. 차상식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현재 86K 구간을 지나고 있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일봉상에 약간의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국면으로 들어서 있는 모습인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최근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이슈와 더불어서 앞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좀 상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앞으로 이 각종 시황 정보라든지 비트코인에 대한 이 전망이나 포지션에 대해서 상세히 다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오늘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릴 두 가지 주요 의제는 첫 번째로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부분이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따가 비트코인 앞으로 92K를 앞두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지 상세하게 기술적 분석 관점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으로는 트럼프 쪽에서 이 WLFI라고 하는 이 중요한 이 포트폴리오를 운영하고 있죠. 그리고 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다라는 이 공식화 기사가 떴습니다. 자, 이에 USD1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막 승인화되어 있는 상황인데, 내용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미국채나 이 달러 예금 그리고 기타 현금 등 이러한 것들을 등가물로 지원한다라는 이슈가 나왔는데요. 이 향후 이 트럼프 정권 내에서 미 국채 발행과 연결지어서 상당한 연결고리를 갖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테더가 가장 큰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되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이 테더를 앞세워서 향후 USD1이 새로운 중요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부분 한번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 백악관 쪽 암호화폐 위원회에서 이 두 달 내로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을 설립한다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미국 쪽에서는 한 두 달 내로 이 통과 가능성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미 지난 3월 7일이죠. 네, crypto summit에서 이 달러의 글로벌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것이다 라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자, 한마디로 양당 모두 이 달러에 대한 지배력 강화에 초점을 둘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자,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의 관심은 앞으로 이 비트코인의 상승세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기 때문에 매우 유심히 있게 살펴봐야 되는 이슈입니다. 특히 미국 달러는 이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유통 중인 2,300억 달러의 스테이블 코인 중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요. 트럼프 이쪽에서도 계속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상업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 이 기존의 달러를 위협할 어떠한 새로운 자산으로서의 위협 요소로 봤었지만 이제는 같이 가야 할 동반자 관계로서의 이 비트코인을 바라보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관심이 최근 3월 중순부터 증폭되고 있던 시점부터 심지어 저점을 찍은 78K 이후로 최근 86K 구간까지 거의 쉬지 않고 올라왔던 말이죠. 그만큼 최근 추세 자체는 상방으로 많이금 올라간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일봉 관점에서 먼저 비트코인 체크를 한번 해보자면요. 저는 이 92K 라인까지는 어느 정도 상승 추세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근거로는 비트코인의 이 주봉상 채널 라인 보이시죠? 제가 이 주봉상 관점에서 그어놓은 큰 채널 라인 속에서 아직까지 하단 라인 구간에 들어와 있는 시점이긴 하지만 조정 구간을 여기서 확실하게 끝내고 방향성 자체를 추세 이탈 없이 올린 모습을 봤을 때는 여전히 아직까지는 이 채널 박스권 내에서 상방으로 올라설 수 있는 충분한 그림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단기 이평선도 최근 들어서 5일선과 그리고 21선, 11선이 차례로 이 정배열로 맞춰 들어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에 유리한 이평선 배열도 만들어지고 있다. 이 부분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무엇보다 이번 주 중요했던 방향적인 특성 자체는 지난주에 FOMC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금리 동결에 대한 시장 반응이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예상됐던 견해이기 때문에 그런 불확실성이 끝나고 나서 이 상방으로 한번 쳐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애초에 예상을 했던 91K 구간까지는 거의 절반 정도는 올라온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와 남겨져 있는 갭 구간은 언제쯤 메꿔질지가 핵심 관건이다 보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4시간봉 차트로 살펴보면은 조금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단 그어놨던 이 지난주부터 이 3월 이 초부터 그어졌던 이 추세 라인 보시면은 이때 하방 이 삼각수렴 구간이 끝나고 나서 위쪽으로 완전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상 이 구간에서 쌍봉을 한번 찍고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제기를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결론은 폐기가 되고 위쪽 라인을 그대로 살려주는 선에서 하단 쪽에서 저점을 높이는 형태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현재 이 흐름선에서 이 채널 라인 상단 구간 부근에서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시점이겠고, 만약에 조정을 받더라도요, 86K 구간에서 크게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하시면서 만약 조정 구간을 받더라도 85K는 핵심적으로 지켜줘야 된다는 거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찍는 기준선에서는 추후에 달라지게 됐을 시에 추가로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보이고 있는 이쪽에 있는 이 상단으로 쐐기형 상방으로 펼쳐지고 있는 이 채널 라인 속에서 이와 같은 물결을 타고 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종국적으로는 86K를 딛고 다시 한번 이 89K 이 전고점 라인을 탈환하러 가는 그림 자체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르면 이번 주 주말 사이에 이 그림 자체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고, 결과적으로는 3월 말과 4월 초 시점 부근에는 92K 라인 구간까지는 안정적으로 돌파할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포지션 자체는 롱 포지션이 상대적으로 이 중기 관점에서는 유리하다 보고 있지만은 위쪽에서 저항 구간을 맞고 있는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숏 베팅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익을 극대화하는 전략도 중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1시간봉 차트 기준에서의 패턴을 살펴보시면은 이 박스권 라인 보이시죠? 최근 라인에 계속해서 상승 추세 구간이 84K 구간부터 88K 구간까지 약 4,000불가량 상방으로 크게 튄 상황에서 이 상단에서 조정을 한번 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 박스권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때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계속해서 상방으로 가기보다는 이렇게 상방에서 한번 막히는 모습이 나오죠. 특히 위쪽 구간에서 딱 뚫어줘야 되는 구간, 특히 88.4K 구간 라인을 강하게 돌파해 줬어야 됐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추세 라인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위쪽 박스권 하단 구간으로 들어섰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관점으로 이 차트를 살펴보면은 이 단기적으로 박스권 구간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다만 이 구간이죠. 현재 이 86K 구간 라인까지 쌍바닥 구간이 단기적으로 만들어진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이 88K 라인까지 재차 뚫어줄 수 있는지 여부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시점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을 들어가는 게 상대적으로 유리한 포지션을 갖출 수 있겠죠. 그래도 여전히 이 고점 부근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형태의 전체적인 차트 패턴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92K는 기준으로 잡아두고 여전히 상방으로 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듯이 이 추세적인 관점이 이 차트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된다 강조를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와 같이 이 추세를 익히고 추세를 추종하는 것이 여러분들께서 차트를 보고 롱 포지션이냐 숏 포지션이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자료를 또 준비해 봤는데, 자, 추세는 크게 세 가지 방향이 있다라고 나옵니다. 자, 크게는 상승, 그리고 하락, 그리고 이와 같은 수평 추세로 횡보하는 전체적인 전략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자, 이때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여러분들이 추세선 라인을 좀 정확하게 비교적 그어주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내용적인 관점에서는 이 추세의 지지와 저항을 기반으로 이 손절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명확히 하셔야만이 선물 매매를 하든 현물 매매를 하든 조금 더 명확한 기준을 잡고 이 가성비 있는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아까 말씀드린 92K로 나아가는 방향 속에서 현재 이 차트 모습과 거의 유사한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로서는 이 상승 추세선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 이 상승 추세 이탈을 하는지 여부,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 88K 그리고 86K 라인 구간까지의 상승 추세 이탈 여부가 이번 주에 중요한 만큼 이 추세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염두에 두면서 차트 분석해 나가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동평균선이라든지 또 중요한 추세들을 중첩해서 보는 것도 필요하다 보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차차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이 기대감을 바탕으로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살펴봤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현재 92K 구간까지는 여전히 롱 포지션 관점 유지할 예정이기 때문에 추후 변동사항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